안녕하세요. 심리치료사의 명상 시간입니다. 이 몇 분의 시간을 자신에게 선물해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하루에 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중심으로 돌아오고 오늘 하루를 위한 시작을 준비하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책상에 앉아있든 소파에 누워있든 상관없습니다. 부드럽게 눈을 감고 모든 주의를 호흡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제 목소리에 따라 쉼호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숨을 삼 초간 들이마시고 오 초간 내뱉겠습니다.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이런 방식으로 계속 호흡하며 들이마실 때 폐가 확장되고 내쉴 때 수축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신체 감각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신체가 어떻게 느껴지는지 살펴보고 혹시 신체가 무언가를 알려주고 있지는 않은지 느껴보세요. 몸에 긴장감이나 뭉침이 있는 곳을 발견하면 그 부위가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당신의 몸이 지금까지 잘 버텨주고 건강을 지켜준 것에 감사하며 이제 이 몇 분 동안 충분히 휴식하고 편안해져도 괜찮다고 알려주세요. 어쩌면 생각이 딴 곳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그건 괜찮습니다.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 그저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과 몸으로 주의를 되돌려 놓으세요.
이제 오늘 하루 중 당신에게 미소를 짓게 하거나 감사하거나 소중하게 여겼던 순간을 하나 떠올려 보세요. 그 감정을 온전히 느끼면서 당신을 가득 채워보세요. 그 느낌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들이마시며 퍼뜨려 보세요. 자연스럽게 미소가 지어지면 그대로 두세요. 이제 오늘 하루 동안 이런 좋은 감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당신이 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하나에 집중해 보세요. 그것이 당신 자신을 위한 것이든 누군가를 위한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밤 일찍 잠자리에 들어서 오랫동안 침대 머리맡에 놓여있던 책을 읽는 것일 수도 있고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는 기쁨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의 기쁨을 의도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작은 계획 하나를 세워봅시다. 그리고 그 감정에 잠시 집중해 보세요. 평온과 기쁨의 느낌 속에 머무르세요. 이제 함께 몇 번 더 깊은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폐가 확장되는 것을 느끼고 내쉴 때 모든 것이 수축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삼 초간 들이마시고 오 초간 내뱉겠습니다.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으로 오늘 가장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그 숨이 온몸을 가득 채우는 것을 느껴보세요.
준비가 되면 천천히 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하루 한 번 반복해 보세요. 부정적이었던 마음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